그 내용을 전제로서 우리가 이제는 고소하는 내용들과 변호하는 내용들을 잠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지금 2절에서 9절까지의 내용이 고소하는, 이제 변호사 더둘로를 통해서 고소하는, 고발하고 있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2절을 보시면 바울을 부름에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지금 더둘로는 변호사이기 때문에 지금 고발하고 있는, 고소하고 있는 아나니아를 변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지금 고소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나니아가 누구죠? 어떤 사람이에요? 뭐 하는 사람이 나와 있죠? 아나니아가? 직분이 뭐예요? 직분이? 네, 대제사장. 어려운 질문 안 하니까 <laughs> 시험 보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대답하세요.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이에요. 그러면 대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대신 하나님께 제사를 통해서 죄의 문제를 용서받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서 어떻게 말하면 오늘 이 시대에 목사, 성직을 가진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보면은 구약에는 세 가지 하나님이 세우는 직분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운 삼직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뭐죠? 왕, 그 다음에 선지자, 그 다음에 제사장이에요. 다시 말해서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시면서 왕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며 이끄는 직분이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입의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말할 때마다 이 구약성경에 보면은 끝에 나오는 내용이 뭐죠? 여호와가 말씀하시되, 이런 표현이 나와요. Thus saith the Lord. 그러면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죄지었을 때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해결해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선지자, 제사장, 왕, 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서 중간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상 숭배자들이기 때문에 그들과 상종하는 것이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부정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리가 아는 이제 사마리아인이라고 나오죠. 요한복음 4장에도 사마리아인이라 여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누가복음 10장에서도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사마리아인은 누군가 하면은 바벨론 포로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이방 민족인 바벨론 사람들과 결혼을 해서 태어난 혼혈아들이 사마리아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마리아인들에게는 적어도 몇 퍼센트라도 유대인의 피가 섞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개 취급하고 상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자기들의 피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는 사람들조차도 자기들의 민족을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이라고 상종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이방인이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지금 어떤 사람이 이방 총독 벨릭스를 찾아오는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인 아나니아가 유대 장로들과 함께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서 바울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찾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만나는 것 자체를 부정하게 여긴 사람이 바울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서 찾아와서 더둘로를 통해서 하는 말이 뭐예요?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참 개탄할 표현이죠, 이거는. 지금 그 유대 민족이 로마 속국으로 있으면서 자기들의 그러니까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이방 사람, 그 사람 앞에 와서 지금 아부아첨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혀 자기의 마음엔 이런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을 가지고서 지금 아부하고 있는 거예요. 뭐 쉬운 표현으로 얘기한다면 정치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지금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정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총독 벨릭스가 지금 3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사람 때문에 태평을 누리고 이 사람 때문에 유대 민족이 이 사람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되고 좋은 것을 누렸는가? 역사를 바라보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총독 벨릭스에 대해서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본래 노예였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총독 벨릭스가 노예였던 그가 글라우디오 황제에 의해 노예로부터 해방됩니다. AD 48년에 크마누스가 유대 총독으로 있을 때 부총독으로 사마리아의 일부를 다스렸던 사람입니다. 크마누스 퇴임 후 수리아 전체의 총독이 됩니다. 그는 네로의 충신 파라스의 형제이며 대제사장 요나단의 요청에 따라 AD 52년에 총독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글라우디오의 뒤를 이은 네로 황제는 갈릴리의 네 성을 벨릭스의 지배하에서 아그립바 왕의 손으로 넘기게 됩니다. 벨릭스의 통치 스타일은 완전히 전제군주였습니다. 이 로마의 타키투스라는 사람이 벨릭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총독이 되었지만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대제사장 요나단은 처음에 벨릭스의 임관을 지지했으나 취임 후 유대인에 대한 정책상의 이유에서 그를 반대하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그 후 아사신스라는 강도단, 요즘으로 말하면 갱단에 의해서 피살되게 됩니다. 근데 역사가 요세푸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피살당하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배후에 벨릭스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벨릭스라는 사람은 노예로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총독에 오른 사람인데, 이 사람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인간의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이에요. 이 거지로 살던 사람에게 권위와 엄청난 물질이 주어지면은 그것처럼 못 말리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바로 이 총독 벨릭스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벨릭스는 소요하는 사건이 일어나면은 군사력으로서 완전히 사람들을 다 진압하고 다 죽이는, 살인하는 아주 잔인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 애굽인이 선지자라고 하면서 감람산에 대군중을 모아놓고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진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때 벨릭스에 의해 토벌되어 400명이 피살되고 200명이 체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벨릭스라는 총독은 지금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아부아첨하고 있는 내용하고는 전혀 반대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나니아와 장로들이 목적이 어디 있어요? 바울을 죽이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모습은 뭔가 하면은 지금 총독 벨릭스는 유대인도 아니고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두려워하는 사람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공정성이 누구에게 더 있는 줄 아세요? 벨릭스에게 더 있다는 거예요. 지금 종교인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해서 제사를 드림으로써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주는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완전히 자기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서 바울을 죽이는데 목적을 가지고서 아부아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 지금 고발하고 있는 내용을 잠시 봅니다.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천부장 루시아 때문에 자기들이 죽이려 했는데 죽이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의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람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전을 더럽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바울이 잡혔을 때 소요를 일으킨 사람이 누구죠? 바울이 일으켰습니까? 아니면 거기에 있던 유대 사람들이 일으켰습니까? 바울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잡힌 것밖에 없어요. 소요를 일으킨 사람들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말한 거짓 증언을 듣고서 소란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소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천부장을 통해서 구출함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지금 나사렛 하면 누구로 연결되죠? 예수님으로 연결돼요. 예수님이 탄생한 곳이 나사렛이 아니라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셔서 성장한 곳이 나사렛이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2000년 역사가 흘러서 기독교 하면은 수십억이 되는 숫자지만은 지금 이 1세기 이 당시에는 소수 작은 단체였다고 작은 종교단체라고 생각을 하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말하면서 이 사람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거예요. 어느가 누구의 관점에서 봤을 때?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더럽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근거도 하나도 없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근거도 하나도 없고 소요를 일으켰다라는 근거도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